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코스닥 오늘 십오일이죠? 음, 사월 십오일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드라마틱한 상승을 보이고 나서 첫 번째로 조정이라고 하는 살짝 부분이 보였죠. 근데 이것도 십 분봉으로 좀 보면 오늘 아침에 음, 대폭 하락이 왔다가 차익 실현을 한 거죠. 저는 기관이 차익 실현을 했다고 봐요. 이따가 또 다시 이제 어, 매매 동향을 볼 건데 차익 실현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올려가는 이런 그림이고, 결국은 이제 끝에 시가의 부근에 맞췄다. 음, 그리고 매도 매수는 사실은 뭐 별 큰 의미가 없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결국은 이제 드디어 이제 상승에 대한 부분을 좀 멈췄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상승 동력이 일단 조금 떨어지고 있는 건 맞아요. 이번 고객 이탈금도 조금 줄었고, 사실 이게 줄은 게 뭐 돈이 뺏어라기보다는 음, 다시 이제 어, 뭔가 이제 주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거래대금이 조금 줄은 건 사실이에요. 거래대금이 요때만큼, 요때만큼 지금 살짝 보여주고 있진 않다라는 거고, 어, 아직 거래대금이 여기 요만큼, 요만큼 올라오지 않았어요. 어, 그 얘기는 여기까지 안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갔다는 거는, 어, 견조하다기보다는 일단은, 음, 좀 외국인이 마지막에 올린 이런 케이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개인이 올린 것도 있겠지만 거의 외국인이 올렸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개인이 적극적 매수, 적극적 매수세는, 어, 보고 있지 않다. 자, 주식의 투자자별 볼까요? 당일 투, 당일 추이를 보면, 어, 코스닥 볼게요. 당일 추이를 보면 일단 지수가 이제 까만색이죠? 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외국계가 오전에 팔았다가, 아, 외국계가 팔았네요. 외국계가 팔았다가 뭐 기관은 이렇게 그죠? 거의 유지하는 형식으로 갔고, 개인은 오늘 많이 샀고, 어, 거래 대금이 어제보다 좀 줄었고, 그죠? 음, 외국인은 조금 늘었죠. 매수 매도가 조금, 아, 좀 줄었네요. 줄었고, 기관이 늘었네요. 기관이 어제보다, 어제보다 기관이 좀 늘었는데, 결국은 기관이 매수 매도를 많이 좀 하고 있다라는 거로 보여지고, 매수도 많이 하고 매도도 많이 했다라고 하는 거죠. 어제는 천대 했었죠. 천억, 천억대 했었는데, 지금은 오늘은 삼천억대 매도, 그죠? 음, 삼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어요. 예, 그래서 순매수는 조금 차이가 나는 거고, 코스피를 보면, 어, 그죠? 개인이, 어, 아직도 우위를 하고 있고, 외국인도 이제 이렇게 개, 사실은 여기 보면 개인하고 외국인이 끌고 지수를 끌고 가고 있는 거죠. 예, 기관이 이제 냅다 다 팔았고요. 음, 그렇습니다. 어, 기관이 조금 물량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기관이 물량이 일단 잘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이건 좀 지수를 견인하는데 조금 부족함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일단은 인베스팅닷컴 앱을 좀 볼게요. 제일 중요하니까.
제일 중요하다기보다는 중요한 지표가 있으니까요. 아, 지금 장 열려 있으니까 장 좀 볼까요? 나스닥 지수가 일단 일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있고, 예. 그죠? 다시 이렇게 전고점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다. 어제 살짝 조정 오고, 예, 다시 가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요즘에는 한국장을 뭐 거의 따라가고 있죠. 예, 오히려 지수 같은 경우에도 보면 빅스 지수, 아, 너무나 지금 바닥을 향해서 가고 있죠. 아, 진짜 이거 지-, 빅스 지수 너무 잘하고 있죠. 다시 이십 일 올라오면 여기가 저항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이제 치고 올라가기 쉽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지금 나스닥 선물도 지금 일 점 삼 퍼센트 가고 있고, 다우존스도 마찬가지고, 그죠? 제 또 뭐, 뭐 보면 에스앤피 오백도 뭐 당연히 사상 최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뭐 모든 지수는 좋아 보여요. 예, 그죠? 어, 그 다음에 외환도 일단은 안정세를, 어, 가져가고 있고, 그죠? 더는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예, 내려가려고 하다가 다시 올라오고, 내려가려고 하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채권을 잘 안 보지만 채권도 볼게요. 미국 십 년, 어, 와, 드디어, 그죠? 일 점 오, 일 점 오까지 내려왔어요. 이렇게 너무 급상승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결국은 여기랑 만나네요. 이렇게 만날 것 같아요. 시간이 만나든 뭐라든. 여기는 이제 과매수 구간이고 여기까지 가겠죠? 음, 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저거 제 생각에는 요게 약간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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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겠죠 뭐. 옆으로 횡보해서, 그죠? 이거를 뭐 골드락스 뭐 이렇게 뭐 약간 위에도 막혀 있고 아래도 막혀 있는 이런 이제 박스 장세 금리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이건 그렇게까지 안 봐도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파동이 딱 봐도 여기에 이제 걸쳐 가겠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간다고 하면 정말 문제죠. 어, 그렇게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다시 위기가 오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지금 진단키트라든지 바디텍메드 오늘 좀 잘 갔죠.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그런 것처럼 씨젠 가던 것처럼 가고 있고, 음, 뭐 그다음에 치료제 관련주, 뭐 종근당도 좀 움직였고 대형도 좀 움직였고, 어, 뭐 여러 가지 조금 조금씩 조금씩 움직, 움직이고 있죠. 뭐 남양은 약간 <laughs> 뭐 비피도 아니 불가리스 뭐 주사 맞는 짤도 나왔는데 뭐 주가 조작 얘기도 나온다고 하죠. 예, 근데 뭐 일부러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뭐 주가 조작 정도 했으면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신라젠 정도면 좀 그런 얘기를 좀 할만하죠. 뭐 열 배도 넘게 먹었으니까. 예, 그런데 그런 게 아니면 주가 조작이라고 얘기하기 조금 애매하죠. 예.
저 기껏해야 오십, 아니 오십 몇 프로? 뭐 오르고 뭐 삼십 몇 프로 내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기껏이라고 해서 좀 죄송합니다. 왜냐면 그 신라젠 이런 거에 비하면, 예, 헬릭스미스는 좀 아니지만 어쨌든 신라젠 같은 경우 봐도 어우 야 엄청났다 엄청 떨어지잖아요. 예, 그런 거. 음, 그런 거는 좀 뭐 조작이 아니더라도 의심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거 오비락처럼, 네, 그런 기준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그 정도 하려고 남양에서 일부러 뭐 주가 조작하려고 뭐 했을까요? 음, 저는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주가 조작하면 앨런 머스크 이런 사람이 주가 조작이죠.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자꾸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그죠? 이렇게 올리고, 어, 좋은, 좋은 게 아닙니다. 대표가. 그거는 진짜 주가 조작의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증권플러스에서 증시 동향 좀 볼게요. 자, 외국인 순매수 일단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을 보겠죠. 코스피는 뭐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되고, 음, 일단 실리콘웍스가 너무 잘 가고 있죠. 예, 얘는 그 반도체 전처리 부분이고, 어, 반도체가 많네요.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 에스티팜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었죠. 예, 저는 뭐 샀다가 뭐 한 십몇 프로 보고 뭐 이미 다 팔았습니다. 최근에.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이런 건 조정 온다고 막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많이 올랐어요. 씨젠도 지금 많이 지금 사고 있잖아요. 다시. 물론 여기서 털 때 이제 기관이 한번 털어줬는데 다시 사고 있다. 어, 그 얘기는 일단 실적이 보장되고 있는 거죠. 음, 케이티에이치 바텍. 아, 바텍, 바텍도 가는데 세경 하이테크나 언제 가니? 제가 휴본스도 한번 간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미국이, 아, 미국이래. 왜, <laughs> 미국이 왜 나왔죠? 어, 엄청난 수급으로. 어, 좀 더 갈 것 같아요. 음, 좀 더 갈 것 같고. 왜냐면 이, 이 정도 수급이면 이거 먹고 나오긴 좀 그렇죠. 음, 대, 디지털 대성도 사실 이것도 못 먹었죠. 그래서 저는 뭐 좀 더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음, 제가 콧물이 나와서 좀 죄송합니다. 어, 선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박스를 덜어내야 돼요. 그리고 매집이 더 일어나야 됩니다. 이건 아직 갈 건 아닌 것 같고, 음, 또 뭘 볼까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어, 도 사실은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고, 한, 뭐, 뭐, 저기 뭐지, 한, 지금 요 고, 고점이면 한 칠 퍼센트 정도 먹었을 거고, 지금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됐을 것 같네요. 지금은 사실은 그렇게 좋은 수급은 아닙니다. 보면 없어요. 예.
웹캐시, 예, 이것도 외국인이 조금 일부 들어왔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이제 그 뭐라고 하죠? 이 그 간편 결제나 이런 사이버 결제 관련해서 이제 최대 실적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사신다고 하면 얘보다는 엔에이치 사이버 결제가 훨씬 낫고요. 그 다음에 다날이 좀 더 낫고, 그 다음에 세틀뱅크가 좀 더 낫습니다. 예, 얘는 음, 약간 너무 가볍죠. 예, 가볍고 좀 너무 이렇게 통통 튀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 사시더라도 이렇게 더 내려올 수 있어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더 갈 수도 있겠죠. 예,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감안하시고 지금 이거는 외국인이 엄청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어느 순간 외국인이 이제 exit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좀 힘든 거죠. 음, 이것도 보면 그죠? 아이엠티 반도체를 지금 보고 있는데 조정을 진짜 많이 받았죠. 예, 지금 보시면 이게 코로나 때입니다. 지금 코로나랑 가격이 똑같아요. 예, 이만큼 지금 몇, 얼마큼이에요? 지금 여기가 몇, 몇 월입니까? 잠시만요. 고점 대비 여기가 몇 월이냐면 유월이에요. 와, 그럼 거의 십 개월을 조정을 받은 거예요. 얘는 십 개월 조정. 그죠? 어, 저는 어쨌든 요, 사실 코로나 때에 조정받고 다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십 개월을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코로나 가격이에요. 조금 있으면 이 상장 가격이랑 거의 동일해져요. 예. 그 이거는 사실은 나쁜 주도 아니고 이거는 그 애플 관련주인데 일봉을 보면 최근에 연태까지 다 팔아 제끼다가 개인만 했다가 기관하고 외국인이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거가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이게 요만큼 올라왔다고 보는데 저는 사실 쌍바닥 찍었다고 봅니다. 저점을 상승하고 있고 이 안에 최소한 이 박스까지는 가서 넘어가고 여기까지는 없어요. 저항이 없어서 최소한 오천오백 원까지, 오만 오천 원까지는 갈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얘는 사실은 좀 걸릴 것 같아요. 하반기. 왜냐면 지금 비에이치라든지 코리아 서키트, 아이티엠 반도체, 세경 하이테크 뭐 이런 이제 그다음에 이 인터 인터플렉스 뭐 이런 그 이런 관련된 주가 다 안 가고 있어요. 휴대폰 관련주. 제가 제 영상 중에 유월 칠월 준비합시다가 바로 지금은 사월 오월입니다. 예, 유월 칠월 준비합시다가 바로 이 핸드폰 섹터예요. 핸드폰 섹터. 하반기. 하반기에 핸드폰 섹-, 핸드폰 출시할 거니까 내가 십일월에 핸드폰 출시하는데 십일월에 주식을 살 수는 없잖아요. 기대감에 최소한 팔월부터는 사줘야 된다.
음, 근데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외국인이 지금부터 사고 있네요. 지금부터 꾸준하게 살 것 같아요. 예, 꾸준하게 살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냐면 오만 오천 원까지는 살 것 같네요. 오만 오천 원까지. 오만 오천 원까지. 물론 하반기 가면 더 여기까지 갈 수도 있죠. 예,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근데 기본적으로 오만 오천 원까지는 갈 수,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사실 이, 뭐 한 번에 가진 않겠죠. 근데 꾸준하게 매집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렇고 이 정도 볼까요? 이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기관 기관 볼게요. 일단 실리콘웍스, 어, 실리콘웍스 아까랑 똑같이 말씀드렸고, 이제 바이오주, 요즘에 바이오주 좋아요. 반도체 바이오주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음, 이차전지보다 엔에이치 사이버결제, 한국사이버결제, 예, 사실 제가 여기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고, 저도 사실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갖고 있는데 더 가겠죠. 근데 오늘 사실 조정 와서 아 오늘 좀 더 조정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또 기관이 샀어요. 어, 결국은 이런 것들은 최대 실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들고 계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고, 여러 번 매집할 것 같아요. 네, 기관이. 기관이 이런 안정적인 투자를 좋아하죠. 음, 그 다음에 음, 도이치모터스, 이게 지금 최근에 엄청 이렇게 사 모으고 있는 거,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죠? 예, 참고 좀 한번 해주시고, 지어소프트는 뭐 당연히 뭐냐 마켓컬리 뭐 이런 관련주고, 한국알콜 이런 것도 지금 사실 여기서 박스를 뚫고 이 뚫은 이 지점, 사실 이게 굉장히 의미 있거든요. 음, 이, 이렇게 박스를 뚫고 간다는 게 되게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다시 내려가지 않고 올라간다는 건, 이거는 다시 이제 여기서 내려오잖아요. 여기 내려오면 여기 지지받아요. 삼천, 아, 만 삼천칠백 원. 그 지점에서 사시면 됩니다. 눌림 왔을 때. 뭐 한 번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눌림, 눌림이 뭐 온다면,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씨에스 베어링, 아, 이것도 참, 세틀뱅크 아까 얘기했죠? 이것도 이제 뭐 아이티 서비스라고 나와 있는데 결국은 이제 계좌 관련해서 여기 이제 쿠팡 상장주라고 나와 있는데 결국은 간편결제 관련된 주요. 한국전자홀딩스 뭐 그죠?
쇼박스, 세틀뱅크, 뉴 뭐 나왔는데 케이티에이치 다 나왔네. 다 사실은 쿠팡 상장 관련주라기보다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간편결제 관련된 대표적인 주죠. 예, 요즘에 핫한. 그 다음 다날도 간편결제 관련된 주죠. 다 똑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얘가 움직이지 않았다. 아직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살짝살짝. 근데 지금 기관이 연속 이틀 샀다 라고 하면 얘는 뭐겠어요? 당연히 뭔가 있겠죠? 예. 세틀뱅크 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좀 볼까요? 이렇게 좀 보고 여러분들에게 좀 힌트를 좀 주셨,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울반도체 한번 볼까요? 서울반도체도 많이 조정을 받았죠. 예. 근데 아직 매수세가 안 들어오고 있어요. 수급이. 예, 그러면 아직 좀 멀은 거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랑 외인은 이렇게 보고, 지금 보니까 세틀뱅크가 조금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고, 음, 왜냐면 이라, 여러분들 사실은 제가 보면 아이티엠 반도체도 좋은데 아이티엠 반도체보다는 세틀뱅크 이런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아이티엠 반도체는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은 거랑 이제 시작하는, 이제 시작해서 실적 관련돼서 오월 초까지 가져가는 거랑 차이가 있는 거죠. 예, 뭐 아직 하반기 시작도 안 했는데, 그죠? 어, 그래서 이번에 실적 관련주 먹고 그 다음에 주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방송이 이럴 때 원테이크로 찍다 보니까 이럴 때 좀 떨어지고 저럴 때 좀 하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좀 약간 이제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어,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예, 좀 그래도 아, 우리 좀 공유하는 거니까 예, 좀 같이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이제 지수가 뭐 이제 점점 더 올라가고 높은 점을 가고 있는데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은 당분간 즐기시면 됩니다. 예, 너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즐기시는 걸로 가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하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힘이 너무 좋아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